예비 수험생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수능국어를 가르치는 최창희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번 겨울방학 정규 수업 커리큘럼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자 이렇게 또 카메라를 켜고 <laughs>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게 설명회를 하다 보면 항상 아쉬운 점이 뭐 우리 아이가 이런 부분이 좀 약해요, 이렇게 공부를 해야 돼요, 이런 얘기를 하다 보면 정작 제 커리큘럼에 대한 이야기를 좀 적게 하게 되는 것 같아서 오늘은 수능에 대한 어떤 학습법보다는 제 정규 수업에 대한 이야기를 좀 자세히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정규 수업 관심 있는 친구들은 관심 있는 또 학부모님들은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 마지막에 제가 저희 연구소 번호 남겨드릴 테니까 혹시나 그쪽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충분하게 상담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영상 아래쪽 댓글란에다가 또 댓글 달아주시면 또 마찬가지로 충분하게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이제 2023 수능은 끝나고 이제 곧 2024 수능이 시작됩니다. 이번 수능은 사실상 뭐 작년이나 재작년에 비하면 좀 쉽게 문제가 출제되어서 우리 지금 예비 수험생 친구들은 어떻게 받아들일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여기는 이 국어는 언제나 쉽지 않다. 결과론적으로 점수가 조금 낮게 나올 뿐이지 이게 사실은 뭐 90점 초반, 80점 후반대 시험이라면 그것이 결코 쉬운 시험은 아니었다. 막상 이제 지금 여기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 중에서는 아마 집에서 혼자 수능 문제를 이제 나는 이제 고3이니까 한번 풀어봐야지 하고 이제 열심히 풀었던 친구들 계실 텐데 아마 쉽지 않았음을 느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필요한 학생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종류의 수업들을 준비했으니까 여기는 이 영상 끝날 때까지 한번 끝까지 한번 잘 들어봐 주시고 본인한테 맞는 수업 충분히 한번 생각해 보시고 고려해 보시고 등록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처음 소개시켜 드릴 저의 수업은 정규 수업입니다. 저희 정규 수업은 수능 기출 끝내기입니다. 12월 말에 개강하는 이 수능 기출 끝내기는 12월 27일 화요일 날 이때 이제 개강을 해서 순차적으로 개강이 되는 수업들입니다. 여기는 이 수능 기출 끝내기는 어떤 수업이냐면 말 그대로 고3에 올라가면 수능 기출 문제를 풀어야 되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단순히 풀고 혼자 정리한다고 해서 그 기출 문제가 나에게 도움이 되진 않습니다. 더 정확한 건 거기 있는 그 지문이 나왔을 때 내가 어떻게 읽어야 될 것이며 이런 문제들이 나오면 어떻게 내가 대처할 것인가, 그리고 이런 지문들과 이런 문제들을 통해서 평가원이 지향하는 지점은 어떤 지점이고 그 지향하는 지점으로 가기 위해서 가장 올바른 방법이 무엇일까에 대한 연구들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무래도 학생 혼자의 힘으로는 되지 않겠죠. 그래서 1월, 2월 두 달 동안 총 8주에 걸쳐서 여기는 이 기출문제들을 단계별로 정리를 할 예정인데 전체 수업은 총 3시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1시간 반은 문학을 하고 뒤에 1시간 반은 독서, 이렇게 해서 문학과 독서가 연이어서 수업이 진행이 된다. 그래서 정규 수업은 공통과목 위주로 준비를 했고요. 그 공통과목 1시간 반, 1시간 반 수업 시간 내에 최근 5개년에 다루어진 기출문제들 중에서 난이도가 높았거나 꼭 다뤄야 될 중요성이 높은 지문들 위주로 선별해서 그 지문들을 나갈 예정입니다.
문학은 고전시가, 고전소설, 현대시, 현대소설이 모두 4개가 두 번 도는 형태. 그래서 1, 2, 3, 4 다시 또 1, 2, 3, 4 이렇게 해서 두 번 도는 형태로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독서는 제재별이 아니라 인문, 사회, 과학, 기술 이렇게 제재별이 아니라 문제 유형별로 지문 구성별로 필요한 요소를 배우기 위해서 그거에 맞춰서 제가 순서를 조금 바꾸어서 각 요소가 8주 동안 진행되게끔 그렇게 수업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8주 동안 하다 보면 물론 선생님 여기는 이 지문은 분명히 제가 전에도 풀어봤던 지문인데요. 맞지요? 기출문제다 보니까 당연히 어디에서 풀어봤음직한 지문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지문 다시 처음 고3 그리고 우리가 다시 시작한다고 생각하고 정확하게 정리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했던 지문을 다시 하는 건 상관이 없고요. 또 하나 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지문들 중에서 채 다루지 못한 지문들 중에 반드시 한 번은 봐야 될 지문들은 제가 주간학습지, 다시 말하면 주간채창이라고 저희 과제집이 있어요. 그래서 그 과제집에서 풀 수 있도록 거기 있는 그 기출문제를 각 그 주 배웠던 걸 복습할 수 있도록 또 그것도 재조합을 해서 매주 풀어볼 수 있는 문제로 따로 별도로 과제로 나갈 겁니다. 그러다 보면 정규 수업에서 다뤘던 지문과 과제로 다뤘던 지문들을 모두 다 하게 되면 최근 3, 4개년 기출문제 중에서 가장 중요했던 지문들은 충분히 다 하게 된다. 그 다음에 주간 모의고사가 또 하나 나갈 거예요. 그래서 매주 실전 연습할 수 있도록 주간 모의고사를 통해서 매주 시험을 보면 학부모님들에게 성적표도 나갈 거고요. 아이들도 성적표를 보면서 본인이 어디가 취약한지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모든 수업은 다 이 3시간 수업이 끝나고 나면 그날 배웠던 것과 과제했던 걸 별도로 다 개별 검사를 하고 어려웠던 문제를 1대1로 질문할 수 있도록 1대1 조교 시스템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학생 전담 조교라 그래서 이 조교들이 학생을 전담하여 필요한 문제들을 질문을 받아주고 그리고 질문이 없던 친구들은 확실하게 그것이 이해되는지 점검을 하고 그렇게 해서 하원을 시킬 겁니다. 그러다 보면 수업은 3시간이지만 실제로 아이가 돌아가는 시간은 아마 3시간 반, 4시간 이렇게 수업이 소요가 될 거예요. 그래서 수업 끝나고 나면 이렇게 개별 클리닉을 진행을 한다. 그리고 더 중요한 사실, 그렇게 수업 끝나고 개별 클리닉이 진행되는 동안 저는 아이들과 1대1 상담을 진행할 겁니다. 물론 학생들이 있다 보니까 모든 학생을 매주 상담을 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전담 조교들이 아이의 학습 상태에 따라서 일단 필요한 친구들도 먼저 제가 1대1 상담을 진행할 거고 그 상담을 통해서 아이들이 제대로 공부를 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했는지 계속 끊임없이 피드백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저의 수업의 가장 큰 강점은 관리입니다. 고3 수업은 대체적으로 여기 대치동에 있는 모든 수업들이 다 대형 강의를 하다 보니까 사실 아이들이 와서 그냥 수업 듣고 가면 그게 끝입니다. 하지만 저희 수업은 매주 아이에게 필요한 걸 클리닉하고 상담하고 1대1 멘토링을 하고 그렇게 해서 아이가 실력이 충분히 쌓일 수 있도록 계속 끊임없이 점검을 할 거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그 모든 과정들을 어머님께서 지켜볼 수 있도록 성적표도 제공을 할 거고 문자도 제공할 거고 그리고 필요하다면 어머님들과 1대1 상담을 제가 직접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하나 더, 지금 이 모든 수업은 다 홈페이지를 통해서 인강으로 다 다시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공통 과목을 위주로 수업을 한다고 진행한다고 했으니까 선택 과목은 그럼 어떻게 되나요? 화작이나 언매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화작이나 언매는 제가 다 뒤에 이제 특강도 얘기를 하겠지만 특강 수업도 있고요. 그리고 정규 수업을 듣는 친구들은 별도로 그걸 들을 수 있도록 선택 과목에 대한 인강 수업을 다시 재촬영을 해서 아이들에게 그 수업을 다시 함으로써 집에서 인강도 듣고 나와서 오프라인 수업도 듣고, 그래서 따로 별도로 수업을 더 2중 3중으로 듣지 않게끔 충분하게 준비를 해서 아이들에게 제공해 줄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 홈페이지도 따로 있고 인강 서비스도 따로 제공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도 다 감안하셔가지고 여기는 이 수업 많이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그다음 두 번째 수업입니다. 두 번째는 모의고사 풀이반입니다. 여기는 이 수업은 아침 8시 반에 정말 그 시간에 시작을 합니다. 원래 수능이란 건 8시에 입시를 해서 8시 40분에 국어가 시작됩니다. 그것처럼 8시 40분에 정확하게 학원에 등원해서 똑같은 환경에서 똑같은 시간 맞춰서 똑같이 시험을 같이 풀 겁니다. 그래서 모의고사를 풀고 나면 그 모의고사가 10시에 딱 종료됨과 동시에 채점을 하고 아이들이 그것을 문학과 독서로 나눠서 마찬가지로 해설 강의를 들을 수 있도록 수업이 진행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모든 수업이 끝나고 나면 오답 정리를 스스로 시킬 예정이에요. 왜냐하면 중요한 건 틀렸던 문제를 본인이 왜 틀렸는지를 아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뭐 찍어서 뭐 틀렸건 아니 시간이 부족해 틀렸건 그것뿐만 아니라 내가 어떤 부분을 잘못 생각해서 틀렸는지 스스로 고민하게끔 한 다음에 그 부분을 또 1대1 클리닉으로 진행하면서 아이의 습관도 교정하고 아이가 잘못된 점도 지적해주고 또 마찬가지로 1대1 상담을 통해서 아이의 학습 방향도 결정해 줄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모의고사 풀이반이 진행될 거고요. 이 수업도 또한 마찬가지로 홈페이지 영상도 제공이 되고 그리고 성적표는 어머님이 매주 받아보실 수 있게 됩니다. 모의고사는 주로 이제 이감 모의고사를 사용할 거고요. 과년에 나왔던 그 모의고사들이 아니라 대체적으로 다 내년 2024학년도 수능을 해서 새로 출간되는 신간 모의고사. 그런데 그 이감 모의고사만으로는 충분히 회차가 다 차지 않기 때문에 상상 모의고사를 같이, 그래서 이감과 상상 모의고사를 함께 사용할 예정이고요. 매주 간쓸개라는 주간 학습지가 따로 나가기 때문에 제가 별도로 나가진 않겠지만 아이의 취약한 거에 맞춰서 그 취약한 부분을 더욱더 집중적으로 풀 수 있는 자료들이 추가적으로 더 나간다는 점, 요것도 어머님들이 잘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여기는 이 모의고사반은 여기는 이 모의고사반은 이 모의고사들을 쭉 치르고 난 다음에 데이터가 누적이 되겠죠. 데이터가 누적이 되면 그 누적된 데이터에 맞춰서 또 아이가 더 취약한 부분 풀 수 있도록 한 번 더 자료가 더 나간다는 점도 참고하셔서 이 모의고사 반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특히 이 모의고사 반은 3등급, 4등급, 5등급 기초가 부족한 친구들보다는 되도록이면 1, 2등급 이제 어느 정도 조금 점수는 나오는데 한 단계 더 올라가고 싶다, 완벽하게 아이의 국어 실력을 만들고 싶다는 학부모님 들으면 조금 더 좋은 수업이다 하는 거 참고하셔서 이렇게 수업 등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두 가지 수업 더 안내드리겠습니다. 이번 겨울방학 때는 특강이 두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화법과 작문 수업입니다. 화법과 작문은 하루면 끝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화작 끝내기, 12월 22일과 24일 양일간, 22일과 24일 양일 중에 하루를 선택해서 나오면 4시간 동안 수업이 진행될 예정이고요. 그 4시간 수업 중에 기출문제를 풀면서 각 문제 유형별로 대처하는 방법, 더 중요한 거 시간을 최대한 단축하는 방법. 이 화작 수업은 인강도 잘 제공을 안 하고 여기는 이 인근에서 사실은 이 화작을 가지고 특강도 잘 하지 않아요. 근데 제가 하는 이유는 정말 안타까워서 하는 겁니다. 충분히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이 있고 충분히 정확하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이걸 아이들이 잘 몰라요. 그리고 실제로 이 특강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하고 나면 정말로 시간이 줄는 게 보이거든요. 정말로 안 틀리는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 수업을 통해서 아이의 정확도도 올리고 시간도 단축할 수 있는 이런 수업 사실은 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수업을 딱 올해가 넘어가기 전 12월 마지막 주에 모든 걸 끝내고 넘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마련했으니까 화작이 필요하신 학부모님들은 이 수업 반드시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올해 2023학년도 수능이라고 하면 가장 기억에 남는 건 결국 언매입니다. 이번에 언매가 너무 어렵게 나왔어요. 언매가 이렇게 어렵게 나온 이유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냥 단순히 언매를 성적이 잘 나온다고 선택한 다음에 충분한 학습과 공부하지 않고 무작정 푼 친구들에게 날린 경고라고 생각합니다. 개념도 익혀야 되고 그 개념을 적용할 수 있는 실전 연습도 해야 되는데 보통 아이들은 개념이 귀찮아서 실전만 풀거나 아니면 개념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개념만 돌리고 실전 문제를 안 풀거나 보통은 그렇게 되죠. 저희 수업은 필요한 개념을 하고 그 개념에 따른 실전까지 한 번에 그 한 시간에 나와서 수업을 진행한다. 그래서 모두 8번에 맞춰서 각각의 수업 내용들을 정리했고요. 그 수업 내용들 중에는 당연히 개념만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개념을 통해서 어떻게 문제에 접근하는지 문제 접근 요령까지 같이 배우게 되니까 아무래도 실전력을 훨씬 더 키울 수 있는 수업이다. 이 수업 하나면 사실 언매 1년 동안 걱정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이 수업을 통해서 개념도 잡고 문제풀이 능력도 키우고 이렇게 해서 3월달 당장 교육청 모의고사부터 바로 효과가 나올 수 있도록, 아니면 6월 평가원, 9월 평가원, 아니 수능 가서 다 맞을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할 예정이니까 여기 언매 수업 토요일 오전입니다. 토요일 오전. 다른 수업도 많죠. 많은데 이 황금 시간대 언매를 깔아놓은 이유는 정말 언매를 제대로 가르치고 싶다. 그래서 앞뒤에 또 마찬가지로 상담도 진행할 거고 또 그걸 통해서 질문도 받을 예정이니까 언매 수업도 많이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이번 겨울방학 동안에 제가 준비한 모든 수업 안내드렸습니다.
충분히 설명이 됐나 모르겠네요. 뭐 설명회 때도 사실은 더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하고 싶어도 시간 없어서 많이 못했는데 요 영상 보시고 아, 이렇게 진행되는 수업이구나 하고 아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더 필요한 내용, 더 궁금한 점 있으면 요 아래쪽으로 남겨주시면 되고, 그리고 또 믿고 맡겨주시면 제가 열심히 가르쳐서 열심히 가르쳐서 아이가 이번 겨울방학 동안에 국어를 완전히 끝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예정이니까 저 최창희한테 이번 겨울방학 때 한번 꼭 맡겨보시고요. 자, 그럼 이것으로 수업 영상 마치겠고요. 많은 사랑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최적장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왜냐하면 나오게 되면 이 장면이 나올 거거든. 다른 건 안 나와. 이 장면밖에 없어. 나올 만한 데가. 자, 가볼게. 전란으로 헤어졌던 최척과 아내 오경은 일본, 중국 등을 떠돌다가 재회한다. 그게 지금 우리의 수능에서 봤던 그 장면이야.
자, 28번부터 30번에는 이황의 도산십이곡에 별표 하나 치세요. 제가 이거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이황의 만보인가 나왔잖아, 지난주에. 그래서 내가 이황의 만보도 만보지만 도산십이곡 중요하니까 그거 공부해 놓으라고. 그러니까 도산십이곡이 거의 끝에차 나왔다는 건 이게 지금 중요하기 때문에 끝에차 나온 겁니다. 끝에차. 그러니까 이 도산십이곡은 지금 오늘 제가 드렸던 그 행복한 결말이라는 프린트에 보시면 1수부터 12수까지 전문 해석 다 돼 있어요. 이해됐죠? 전문 해석 다 돼 있어. 그래서 되도록이면 전문 해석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